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중국어의 김세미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과 같이 중국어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동사는 停이라는 동사입니다. 이 停이라는 동사는 우린 지난 시간에 했었습니다. 오늘은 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역시 정지하다, 멈추다, 중지하다, 정지시키다, 멈추게 하다, 그리고 머물다, 묵다, 주차하다, 정박하다는 뜻을 가지고 문장 짓기와 말하기 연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상점은 오늘부터 영업을 중지합니다. 자, 바로 뭐죠? 정지하다, 멈추다, 중지하다라는 뜻입니다. 바로 동사 뒤에 이 停이라는 동사 뒤에 동사 결합을 해서 새로운 단어 형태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때 보시면 이 동사들을 막 쓰는 건 아니고요. 바로 办, 开, 飞 등의 일부 소수의 몇 개 단어들만 이렇게 停이랑 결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이것이 뭐 停办,停开,停飞가 하나의 단어로 보셔도 되고, 아니면 이 停이 이 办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수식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상으로 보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상점은 오늘부터 영업을 중지합니다. 상점은 중지합니다. 商店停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언제부터요? 오늘부터 시작해서 从什么什么开始 이 형태가 되는 겁니다. 읽어보겠습니다. 商店从今天开始停开. 한 번 더. 商店从今天开始停开. 좋습니다. 주어는 商店이 되겠죠. 술어는 停开 이렇게 보셔야 되고, 아예 开 자체를 술어로 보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停开 그냥 외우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떤 영업이나 뭐 회의, 모임 등이 어떻게 됐습니까? 중지되다 뭐 이런 정도의 뜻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계속 가시겠습니다. 날씨가 좋지 않아서 항공편이 취소되었어. 자, 역시 동사, 바로 停이라는 동사 뒤에 동사 결합하는 형태입니다. 자, 날씨가 좋지 않아서 항공편이 취소되었어. 바로 뭡니까? 인과관계 형태의 문장입니다. 因为所以가 되겠죠. 그래서 날씨가 좋지 않아서 因为天气不好. 그래서 항공편이 취소되었어. 바로 뭡니까? 비행기가 나르는 것이 취소가 된 겁니다. 정지가 된 거겠죠. 그래서 停飞 요 형태를 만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航班停飞了 요 형태를 만드시면 되겠죠. 읽어보겠습니다. 因为天气不好，航班停飞了. 한 번 더. 因为天气不好，航班停飞了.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停飞해서 나르는 것이 취소되었다. 그러니까 비행이 취소되었다. 이런 형태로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나는 대련에서 이틀간 머물렀어. 자, 이번에는 머물다, 묵다, 주차하다, 정박하다는 뜻을 가지고 문장을 지어보겠습니다. 이때 보시면요. 중요한 것은 이 停이라는 동사는 머물다, 묵다, 주차하다는 뜻이에요. 그때 이때 이 停이라는 이 동사 뒤에 동태조사 了, 着, 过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나는 대련에서 이틀간 머물렀어. 어떻게 말합니까? 我在大连停了两天. 읽어보겠습니다. 我在大连停了两天. 한 번 더. 我在大连停了两天. 좋습니다. 나는 停了两天 바로 이틀간 停了 머물렀다, 묵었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停 대신 다른 거 쓰셔도 됩니다. 어, 왜 停을 쓰느냐? 다른 거 쓰면 안 되냐? 다른 거 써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바로 뭡니까? 사람마다 말하는 습관이 다 다른 겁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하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럼 나는 내가 편한 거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이렇게 말할 때 아, 그냥 그걸 알아듣기만 해도 충분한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방금 여기에 적지 않은 차들이 주차해 있었어. 역시 주차하다, 정박하다는 뜻입니다. 방금 刚才 어디에요? 这里. 적지 않은 차, 不少车 그렇습니다. 주차해 있었어. 그렇지만 지금 주차해 있지 않아. 어떻게 말하죠? 停过不少车 읽어보겠습니다. 刚才这里停过不少车. 한 번 더. 刚才这里停过不少车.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停 뒤에는 동태조사 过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계속하시겠습니다. 우리 집 문 앞에 차 한 대가 주차되어 있어. 바로 뭡니까? 주차되어 있는 상태인 겁니다. 바로 동태조사 着를 쓰는 거죠. 우리 집 문 앞에 我家门口 주차되어 있다, 주차되어 있는 상태이다. 停着 뭡니까? 一辆汽车 읽어보겠습니다. 我家门口停着一辆汽车. 한 번 더. 我家门口停着一辆汽车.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 停을 가지고 퀴즈 풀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상점은 오늘부터 영업을 중지합니다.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商店从今天开始停开. 한 번 더. 商店从今天开始停开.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날씨가 좋지 않아서 항공편이 취소되었어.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因为天气不好，航班停飞了. 한 번 더. 因为天气不好，航班停飞了. 좋습니다. 나는 대련에서 이틀간 머물렀어.
그렇죠. 읽어보십니다. 我在大连停了两天. 한 번 더. 我在大连停了两天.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방금 여기에 적지 않은 차들이 주차해 있었어. 그렇죠. 읽어보십니다. 刚才这里停过不少车. 한 번 더. 刚才这里停过不少车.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우리 집 문 앞에 차 한 대가 주차되어 있어. 그렇죠. 읽어보십니다. 我家门口停着一辆汽车. 한 번 더. 我家门口停着一辆汽车. 좋습니다. 이렇게 동사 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거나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